37번 문제보다는 덜했지만은 이 문제 39번 이것도 아유 보니까 이런 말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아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s long as the realism of the 그냥 할게요. As long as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세 글자 나오게 될 것 같으면 뒤는 외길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As long as 뒤에 주어 동사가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주어가 동사하는 한 해놓고 그 다음에 주어는 동사한다라고 미리 뒤에 것까지 다 잡아놓고 가는 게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개별적으로 as 이걸 어떻게 하고 이만큼 뭐 이렇게 long 긴 이렇게 가가지고는 답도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대로 따라가게 되면은 the realism, 리얼리즘의 반대 개념이 realism이죠. 그냥 반리얼리즘이라 할게요. 그냥 무슨 뭐 반현실주의 이것도 말이 안 될 것 같고요. Realism of 조용한 검은 그리고 하얀 영화 필름의 리얼리즘이 지배하는 한 이렇게요. 그다음에 지배하는 한 이제 주절 들어가죠. One could not take 그 누구도 취할 수 없었다. 영화적인 환상을 for 묘사들을 위한 of reality 현실의 이렇게 됩니다. 요거까지는 쉽죠. 요거는 뭐 아 이제는 요거 보면은 아 뭐 이거 할만하네 뭐 간단하겠네 싶은데요. 근데 이 뒤부터 좀 달라집니다. 그리고 요즘 시대에 이거 조용한 흑백 영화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이거 옛날에 흑백의 무성 영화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영화만 쫘라락 틀어주고 변사가 나와가지고 영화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잘잘잘잘잘잘 얘기하는 그런 영화를 얘기를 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이걸 알까요? 사실 저도 이런 무성 영화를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변사도 말만 들어봤지 입심 좋다는 말만 들어봤지 실제로 들어본 적도 없고요. 왜 이 얘기를 하는지 잘 이해는 안 갔어요. 자, 계속 내용 가볼게요. Cinema is, 영화는 is valuable, 소중하다. Not for its ability, 이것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요. 능력 때문에 유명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뒤에 이 not for 이렇게 같으면 뒤에 아, 뭐 때문에 이런 얘기까지 물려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but for 이 뒤에까지 나올 때까지 다 가는 게 좋습니다. 다시 가보면은 영화는 소중하다. 이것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만들 보이는 상태로 숨겨진 아웃라인을 우리의 리얼리티의 이것 때문이 아니라 but for 이것의 능력 때문에 소중하다 이렇게요. 드러낼 능력이죠. 드러낼 무엇 리얼리티 그 자체 자신이 가리는 무엇 가리는 것을 드러낼 즉 dimension 차원 면 of fantasy 판타지 환상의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약간씩 이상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 이런 문장들은 저는 어떻게 이해하냐면은 좀 극적인 대조 같은 것들을 그냥 예를 그냥 머릿속에 연상을 시켜버립니다. 아, 우리의 숨겨진 outline, reality, 그러니까 구불구불한 골목에 뭐 어디 숨겨진 그거 숨겨진 뭐 어떤 외곽틀 이런 것들을 뭐 영화니까 당연히 뭐 visible하게 만들겠죠. 보이게 해주는 이 능력 때문이 아니고 드러낼 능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리얼리티 그 자체가 가리는 것. 그러니까 구불구불한 이 골목길 이 자체가 가리고 있는 것을 드러낸, 아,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추상적인 이런 개념이랑 머리 복잡해지는 개념들이 들어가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그냥 좀 대조해가지고 해버립니다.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버린 이런 것들은요. 자, 그 다음 줄요. This is why 이 세 글자 보고요. 이것은 이다, why 이유이다 해놓고 why 뒤에 지극히 당연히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이다 이런 식으로 다 잡아놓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 why 뒤에 주어 동사만 따로 뚝 떨어지는 그런 희한한 일이 안 생기게 됩니다. 이것은 is why 붙잡아 놓고 why에 해당이 되는 동사까지 다 나갈 거예요. To a person 한 사람에게는 the first 첫 번째 위대한 이론가들 of film 영화의 이론가들이 불평했는 이유이다. 이렇게요. 도입을 소개를 of 소리의 그리고 다른 기술적인 혁신들의 such as color 색깔과 같은. 그 다음에 이 that은 관계대명사죠. 이 혁신들을 다시 얘기해 주죠. 뭐하는 혁신들? Push 밀었는 영화를 in 어디로 밀었습니까? 방향으로, 리얼리즘의 방향으로. 이게 뭐가 문제가 되는지 왜 불평하는지 이해는 안 가요. 뭐 그리고 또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필요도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해요. 근데 어쨌거나 해석은 이렇습니다. 대충 짐작은 될 것 같아요. 이미 어렵기 시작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Since cinema was an, 자, 이 since 이렇게 튀어나왔죠? Since 이렇게 주어 동사 튀어나오면은 무조건 그냥 일단은 주어가 동사한 이후로 해버립니다. 그래 놓고 주어가 동사한 이후에 콤마 주어는 동사한다 할 때 이 주절이랑 연결이 좀 힘들 것 같으면은 주어가 동사했기 때문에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 바꿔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때문에냐 이후로냐 신경 안 쓰고 무조건 주어가 동사한 이후로 해버립니다. 시네마 영화가 was였던 이후로 이렇게 되죠. 전적으로 환상적인 예술이었던 이후로 이 혁신품들은 was were completely 완전하게 불필요했다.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무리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생각해도 진짜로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저는 더 얘기를 못 드릴 것 같아요. 이게 뭔 말인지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what is worse, 더 나쁜 것은 they could do, 그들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이다. 이 they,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they는 뭘까요? they는 여기에서부터 가까운 쪽, 이쪽으로 가까운 쪽에 3인칭 복수명사를 찾아야 됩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innovations입니다. 그러면 얘네들 혁신품들은 could do, 할 수 있었다. nothing을 보고요. 할 수 없었다. 어떤 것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nothing 이 자체는 우리는 해석을 못합니다. 그것들은 할 수 있었다, 할 수 없었다, 어떤 것도. 뭐를 제외하고요? 돌리는 것을 제외하고. turn은 무조건 돌다, 돌리다 이런 개념으로 하면 됩니다. 돌리는 것을 제외하고 filmmaker들을 그리고 청중들을 멀리 from the 환상적인 면으로부터, 환상적인 차원으로부터 영화의 잠재적으로 변형시키면서 필름 영화를 단순한 배달 장치로 of representations, 묘사를 위한 리얼리티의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이것보다 2번에 해당이 되는 문장보다는 알만해요. 알만한데 그러니까 이런 혁신품들이 영화를 돌렸다고 하는데 이게 영화를 영화 그러니까 filmmaker랑 audience를 이제 환상적인 영화의 면으로부터 어떻게 뭐 저 멀리 쫓아보냈다 이런 얘기가 되는데 아, 뭐 맞는 말이겠죠. 하여간 더 얘기하기는 좀 힘이 들어요. 다음 계속 갈게요. But 그러나 sound and color, 소리 그리고 색깔은 위협했다. 창조할 거라고 단지 그런 환상을 그로 인해서 파괴시키면서 바로 the very, 바로 그 핵심을 정수를 film art의 이렇게 됩니다. 답은 여기가 돼요. 여기가 되는 걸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이 앞에서 내용이랑 요 뭔가가 뭐 덜렁덜렁 해가지고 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바로 깔끔하게 내용이 말이 바로 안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 넣었습니다. 네, 사실 아, 뭐, 하여간 그렇게 답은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면은 이제 제가 이 부분 해석했는 거 있죠. To create 이거요. 이거는 이제 to가 있어서 앞으로 창조할 거라는 개념에다가 누가 창조할 거냐, 이런 게 이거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죠. 이거를 넣었기 때문에 이런 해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to 부정사 해가지고 뭐 뭐 하기 위해서, 창조하기 위해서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요. 얘 소리랑 칼라가 창조할 거죠. 앞으로 창조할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앞에 내용이랑 이거 소리랑 칼라 이거가 의미상의 주어가 창조할 거라는 개념을 넣으면요. 그러나 소리 그리고 칼라는 위협했다. 이거 소리랑 칼라가 창조할 거라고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게 됩니다.
요런 현상을 일으켜요. 자, 그 다음 갈게요. 여러분들 요거 좀 적용을 해보십시오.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할 것, 그리고 누가 할 거냐, 그 내용을 담아가지고 앞에서부터 내용을 물고 들어오는 겁니다. 자, 다음요. As 루돌프, 이 사람이 놓는 것과 동시에 이것을, 그러니까 이거 접속사 as로 한 겁니다. 무조건 주어가 동사하는 것과 동시에라고 무조건 때려놓고 봅니다. 그 다음에 주절이랑 연결될 때 뭐 좀 어색하면 조금 바꿔주든지 말든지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 As 루돌프 이 사람이 놓는 것과 동시에 이것을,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주절이에요. 따옴표가. 이거 놓듯이 창의적인 힘 of the artist 예술가의 창의적인 힘은 can only 단지 올 수 있다. 플레이 속으로 where 그곳에서 리얼리티 그리고 medium 매개물이죠. of representation 묘사의 이 매개물이 do not coincide 같이 일어나지 날지 않는, 같이 발생하지 않는 이렇게 됩니다. 솔직히 이 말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 좋은 말인 건 좋은 말인 것 같은데 모르겠고요. 뭐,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where 있죠. 이거 관계부사입니다. 플레이를 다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부사 where나 when 같은 경우에는 자체 해석이 됩니다. 해석을 해주고 가는 게 이 뒤가 엄청 편해요. 플레이 속으로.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뭐 연극인지 영화가 될지 뭔지는 몰라요. 놀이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플레이라고 한 겁니다. Play into play, 플레이 속으로 where 그것에서라고 무조건 다 합니다. 그것 안 되고 그것에도 약해요. 그것에서까지 해야 됩니다. 그것에서 해야지 그 다음에 그것에서 주어가 동사하는 선행사 플레이 이런 개념으로 잡혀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만 다시 좀 해석해 볼게요. 창의적인 힘 of 예술, the artist 그 예술가의 이 힘은 can only 단지 올 수 있다. 플레이 속으로 그곳에서 리얼리티 그리고 매개물 상징의 묘사의 이 매개물이 do not coincide 그 동시 발생하지 않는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자, 분석은 이렇게 끝냈습니다. 솔직히 좀 많이 부실한 것 같아서 미안한데요. 저도 뭐 더 이상 안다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거짓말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요 정도까지밖에는 못할 것 같아요. 자, 분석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전체 지문입니다. 사실 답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잡아냈거든요. 하지만 내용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더 말씀드리기가 좀 힘이 듭니다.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단지 구절 구절의 한 부분 이런 것들은 어떻게 처리하고 이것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2년 수능 39번 문제는 여기까지 리뷰 줄이도록 하겠습니다.